안녕하세요. 여기는 강서구 방화동입니다. 이번에 가는 식당은 주차가 좀 어려울 것 같아서요. 미리 주변 유료 주차장을 찾아봤어요.
쳐대는 거야?
다행히 이 주차장에도 자리가 꽤 많았습니다.
무인주차.
오늘의 식당은 구호선 공항시장역 근처에 위치합니다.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이 골목에서 장사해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단골 손님도 많고 입소문도 꽤 많이 난 곳입니다. 뭔가 딱 옛날 골목시장 같은 그런 느낌이죠? 내부는 딱 이 정도의 공간이었어요. 뭔가 옛날부터 있던 동네 고깃집 같은 그런 정겨운 느낌이 났습니다. 그리고 층고는 생각보다 낮은 느낌에다가 테이블 간격이 넓지 않은 편이라 생각보다 소리 울림이 컸습니다. 그리고 다른 손님들 보니까 좀 편안한 옷차림이어서 대부분 동네 주민분들 같았습니다. 역시 여기가 방화동 찐맛집인가 봅니다. 메뉴는 차돌박이, 부채살, 등심, 갈비살 이렇게 있습니다. 저희는 차돌박이 이 인분을 일단 주문했어요. 어? 메뉴판 옆에 보니까 한우 차돌박이도 최근에 생겼나 봅니다. 화로도 이렇게 돌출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빨리 나오면 좋겠어요. 불과 함께 기본찬이 함께 나왔습니다. 기름장, 마늘, 쌈장, 고추, 김치, 물김치, 무채나물 쌈이 준비되었습니다. 특히 이 무채나물은 간이 세지 않으면서도 딱 특유의 새콤매콤한 맛이어서 소고기와 곁들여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이 파절임은 간이 세지 않아서 고기와 먹기 딱이었고요. 콩나물국은 매콤하고 시원한 맛이었습니다. 짜잔! 차돌박이 이 인분이 나왔습니다. 빛깔이 정말 예쁩니다. 냉동임에도 질이 꽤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보니까 보통 차돌박이보다 더 두툼한 두께였어요. 원래 차돌박이는 얇아서 불판에 올리자마자 익어버리니까 보통 두 장씩 먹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여기 차돌박이는 적당히 두께감이 있어서 두만 게 더욱 기대가 됩니다. 자, 이제 고기를 구워볼까요? 두만 스테이크나 갈비랑 달리 두께감이 얇은 편이라서 금방 익고 굽는 것도 매우 쉽습니다. 참, 그리고 소고기는 다 같이 올리지 말고 딱 몇 점씩만 올려서 바로바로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 와, 올리자마자 사르르 녹아내리는 모습 보이시나요? 요 모양새가 꼭 마음에 드는 사람을 만났을 때도 사르르 녹아내리는 그런 마음 같습니다. 정말 금방 익더라고요. 마음이라는 게 사람과의 관계라는 것도 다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윗면에 기름이 고였다 싶을 때 뒤집어주면 됩니다.
와, 기름이 뚝뚝 떨어집니다. 여기서 고기쌈을 싸먹는 방법. 일단 파채절임을 올려주고요. 그 다음 무채나물. 와, 비주얼 진짜 최고입니다. 이게 끝이 아니에요. 기름장에 푹 적셔주면 정말 맛있습니다. 쉴 틈 없이 고기를 또 올려줍니다. 약간 피자 조각처럼 잘려있는 것 같기도 해요. 처음에는 어? 지방 부분이 생각보다 많네 생각했었는데요. 보시다시피 딱 적당하게 고기와 지방 부분이 있어서 실제로 먹으면 부들부들 하면서도 지방의 고소함과 살의 조합이 아주 좋습니다. 된장도 집된장이라 짜지 않고 딱 맛있었어요. 불판에서 실시간으로 고기 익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쌈을 싸볼까요? 여기 삶은 양배추가 나와서 되게 독특했어요. 양배추 쌈 몸에 되게 좋은 거 아시죠? 여기에 무채, 파채 모두 다 얹어주면 정말 맛있습니다. 고기 빛깔이 정말 곱습니다. 어, 너무 예뻐요, 예뻐. 이 인분 벌써 순삭해서 차돌박이 이 인분을 더 주문했습니다. 원래라면 다른 고기도 먹고 해야 되는데 차돌박이가 너무 맛있어서 똑같은 거도 주문했어요. 그리고 된장찌개도 주문했습니다. 집된장으로 만들어 구수하면서도 짭짤하고요. 약간 된장국과 찌개 사이 같은 그런 느낌? 또 고추가 들어가 있어서 칼칼한 그런 맛이 느껴졌습니다. 여기에 밥이 빠질 수 없죠. 밥도 두 공기 주문했어요. 밥도 준비되었으니 제대로 한번 배부르게 먹어볼까요? 미리 된장을 깔아둔 다음 고기 한 점과 밥을 함께 싸먹으면 이것이 바로 차돌박이 불초밥! 진짜 사 인분 순삭하게 된 그런 저녁이었습니다. 특히 밥이랑 먹어도 부담 없이 많이 먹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차돌박이라 그런지 다른 고기에 비해서 더 부담이 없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사이다를 시원하게 한 잔 해줍니다. 크, 시원하다. 계산을 하면 야쿠르트를 주시는데요. 옛날에 즐겨 먹던 추억의 야쿠르트를 보니 반가웠습니다. 입가심까지 완료! 주차장 가는 길에 어떤 가게 앞에서 귀여운 고양이를 만났습니다.
어, 어, 오는 거야? 어떡해, 온다. 이거 들어줘. 아, 궁디. 응. 궁디, 궁디. 아이고, 아이고, 신났어. 아이고, 신났어. 아이고, 신났어. 아이고, 신났어. 안녕.
잘 있거라.